자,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은 손님이 방금 오셨는데요. 손님 방금 오셨는데, 자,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에어컨이 이렇게 풀로 작동시키면 계속 나와야 되는데, 한, 응, 응.
예. 네. 제가 금방 핸들로 돌리시길래 핸들 그 mdps 그 관련해서 오신 줄 알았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자, 다, 다, 처음부터 다시. 어떤 증세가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에어컨을 풀로 작동시키다가 뭐 고속주행이나 아니면 간 한 시간 정도 아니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운전하다 가다 보면 하얀 연기가 나오면서, 예, 하얀 연기가 나면서 에, 미지근해지면서 바람 세기가 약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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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요, 요, 요 통풍구에서, 아, 네. 아, 그러기 전에 혹시 그 서서히 잘 나오다가 입김처럼 이렇게 그 하얀 이렇게 김처럼 안 나오던가요?
예, 예, 예. 그렇게 나와요. 꼭 가스 나오듯이.
아, 그래. 아, 가스 나오다가 나오, 어, 나오듯이, 음, 약간 그, 뭐랄까, 요 지하실 냄새 같이 안 나던가요, 혹시?
근데 냄새는 안 나요. 예. 그래서 예, 쾌쾌한 냄새.
그러면서 에어컨이, 예, 안, 에어컨이 그대, 그대로 닉닉하게 나오죠?
예, 그러면, 예, 그래서 또 껐다가 한참 또 한 오 분 정도 안 껐다가 키면 돌아오기는 하는데 이게 또 시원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래놓고 다시 아예 시동 껐다 켰다 하면은 잘 되긴 되는데, 장거리나 아니면 지금 더워 죽겠는데 에어컨이 안 되니까.
잘 나오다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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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죠. 지금 엊그제 삼십칠 도까지 나가더라고요.
예, 근데 이,
나 깜짝 놀랐네, 아주. 아, 나 솔직히 이거 죽는 줄 알았어요. 저 리프트, 예?
음, 그죠.
차 밑에서.
제가 근데 이거 휴가 때 부산 가다가 광주에서 순천 가는 길에 안 나오고 흰 연기만 나와가지고 가는 길에 껐다 켰다 껐다 켰다를 그냥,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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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반복해서.
아, 휴가가 아니라 진짜, 아, 저 친구는 덥다 그러고, 예.
지옥여행 갔구만요, 지옥여행.
그래서 지금 시간 되자마자 지금 바로 왔죠.
이야. 예. 그 좋은 그 경치를 보려고 부산까지 가시는데 지옥 여행이 되래 쓰겠습니까?
<laughs>
이거, 이게 이런 증세가 또 생각보다 간단해요.
제,
근데 지금 그 막 처음에 에어컨 켜고 시동 켜고 에어컨 켜면 잘 나오죠?
음, 예, 처음에는 쌩쌩.
예, 처음에 쌩쌩하다가 이제 서서히 입질이 오죠. 이? 그래서 좀 타고 다니다가, 이?
예,
뭔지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딱 그 감이 오거든요. 어, 지금 저 연식과 키로수 가서 연식은 몇 년식이죠?
십삼 년식 십구만.
십삼 년식의 키로수는 아, 십구만 정도 됐네요. 이.
예.
아하, 이렇게 된 차량입니다. 어, 전형적인, 자, 작은 부품, 제가 부품을 지금 주문을 한번 하고, 어, 이따가, 어, 오면은 비교해서 이, 이 작은 게 속을 세겠다고, 어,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일단 좀 이따 부속 오면, 자, 볼게요.
네.
예, 예, 이제 내리셔도 됩니다.
네.
아이고, 얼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어, 얼굴은 저, 예, 얼굴을 절대 좀 나오지 말라고 좀 <laughs> 당부하셔가지고 얼굴 못 보여드리고, 아, 십삼 년씩 맞네요.
차는
예, 그렇게 되고, 자, 부품이 오면, 자, 볼게요. 부품이 방금 왔습니다. 자, 품번 이렇게 되고, 자, 서모콘입니다. 서모콘, 서모콘. 네, 자, 이 차가 지금, 어, 요 보조석 쪽에 아마 부품이 있을 거예요. 제가 갈기가 쉽습니다. 상당히 이게 음 이제 이 커버 있죠. 이 하단에 무릎 커, 무릎 쪽 있는데 커버를 자, 이렇게 뚜껑을 열게 되면 열게 되면 자, 아, 자, 음, 자, 아, 어딘가요? 자, 자, 잠시만요. 잠시만. 제가 어, 밑에 예, 커버, 커버까지 다 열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안쪽에가 좀 있어가지고 어, 콘솔까지 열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 자, 봐보세요. 여기가 있습니다. 이 공조기 쪽에가 어, 여기 설치돼, 설치가 돼 있어요. 공간은 좀 비좁지만 그렇게 뭐 교환이 그렇게 어려운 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어, 누구나 어, 손재주 있는 분들은 교체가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돌려서 장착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다 된 거죠. 이제 커넥터를 꼽아서 꼽아서 같이 올라가 버리는 게 더 낫죠. 이런 경우는 이렇게요. 내려서 이렇게 빼버리는, 이렇게. 자, 아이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이 좀 다르죠. 음, 자, 자, 봉투를 텄는데요. 어, 자, 나가 놀아라 하고. 요즘에 이런 고장이 많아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작은 것 때문에 뭐 이것저것 많이 갈곤 하게 되죠. 그래서 제발 좀 그 오진하지 말고 어, 이런 증세도 있다 라는 거 알려드리기 아, 드리기 위해서, 자, 먼저 코, 어, 잭을 꼽아요. 꼽고 맞춰서 이렇게, 아, 자, 자, 이렇게 맞췄죠. 딱 올리면 끝납니다. 이렇게. 아, 이게 이제 온도를, 온도를 이제 더, 더 이상 다운되지 않게 어, 설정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게 어, 작동이 안 되게 되면 계속 냉을 만들다 보니까 얼어버려요. 에바에서. 그래서 에바에서 통풍구가 어, 막혀가지고 바람이 안 나오는, 어, 전번에 제가 영상 하나 올렸죠. 에, 이런 증세로 똑같습니다. 다 같은 증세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확실히 어, 고객분과 함께 같이 육성으로 이렇게 이런 증세 때는 이것이 문제다 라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작업을 해 봅니다. 이렇게 해서 커버만 어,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빠르게 나머지 두 개 채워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안쪽을 먼저 끼우고, 그 다음에 이제 눌러버리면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자, 어, 자, 고객님 한번 타보실래요? 자, 어, 지금 이제 제가 다 조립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자, 결국은 이제 이 친구 때문에 에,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아,
예, 이런 증세가, 아, 이 친구 때문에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당황하지 마시고, 어, 주변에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면 꼭 이야기해 주세요.
응. 예, 아, 이거 하나 때문에.
그 이제 한번, 예, 이제 일단은 그 이제 또 며칠 사용해 보시고 똑같은 조건에서 사용해 보시고, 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저한테 꼭 전화를 해 주셔야 돼요.
<laughs> 네. 아예 저 어차피 또 점검 받으러 한번 올 거라서, 예, 그때 이야기해 드릴게요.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예, 그래요, 그래요. 이제 괜찮을 겁니다. 제, 예, 제 예상으로는 괜찮을 거예요.
<laughs>
어, 그렇게, 예, 일단,
예. 저야 뭐, 공장님 믿죠, 그냥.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 이게, 이게 세 번 놀래죠? 그, 이 증세 때문에 큰 고장인지 알고, 어, 깜짝 놀라고, 그 다음에 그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너무 쉬우니까 깜짝 놀라고, 그 다음에 뭐죠?
그죠.
가격, 비용, 이게 아까 얼마다 했죠?
비용 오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요?
<laughs>
<laughs> 이게 딱 이게 세 번 놀라는 이게, 에, 에, 저희 부품이죠. 자, 이렇게, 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어, 즐거운 휴가철 되시고요.
네.
자, 예, 조심히 가셔요.
네.
어, 요거 이제, 예, 부품은 일단 부품값만, 음, 예, 해주시고, 요것은 그냥 무상으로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했어요.
예. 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이런, 어, 일이 있다 그러면, 어, 주저하지 마시고, 어, 이런 작은 부품부터, 어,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태풍이 좀 무사히 잘 지나가고, 아, 꾸물꾸물한데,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이만 마치게요. 네, 감사합니다.